그러면 펠렛을 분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게 검은색이 메추리 펠릿인데요. 먹은 재료에 따라서 펠릿 색깔이 많이 바뀌어요. 이 경우에는 메추리를 제가 먹이는 게 검은 메추리라서 검은색인데, 주로 야생에서 부엉이가 뱉은 펠릿이나 여러 가지를 보면은 부엉이의 건강 상태라든지 이제 부엉이가 평소에 뭘 먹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야생 상태의 부엉이 맹금류 보호를 위해서 펠릿을 연구하는 분들도 많다고 하시더라고요. 사육 환경에서는 뭘 먹었는지는 보면 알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소화를 잘 할 수 있나 없나라든지 이 먹이가 과한지 아닌지 그런 걸 확인하기 위해 펠릿을 가끔씩 열어서 확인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열어보면은 기본적으로는 털이 보통 메인으로 들어가 있고요. 가끔 뼈가 보이고 있어요. 다른 영상 같은 걸 보면은 뼈를 모아서 이제 메추라기 한 마리 만들다던가 그런 게 많은데, 제가 주는 메추라기의 경우는 소형 메추라기라서 그런지 뼈가 소화가 잘 되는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조그만한 굵은 뼈들밖에 안 보이더라고요. 그럼 흰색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흰색의 경우에는 메추라기는 아니고 이게 옛날에 준 거라서 기억이 잘 안 나는데, 이게 죄송해요, 초점이 잘 안 맞는데 지금 보면 이제 큰 뼈를 찾았습니다. 뼈를 보면은 아마 제가 준 게 핑키, 그러니까 마우스 쥐를 준 것 같거든요. 이렇게 큰 아마 다리뼈가 나옵니다. 초점 맞추기가 되게 <laughs> 힘드네요. 여기도 작은 뼈가 하나 나와서 이런 식으로 확인이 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